오늘은 정읍시 친환경 급식센터에 홀라당 양파 탈피기 설치를 해드리고 지금 시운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센터장님께서 양파 탈피를 한번 시연을 해주겠습니다. 한번 투입해 주시죠. 예, 센터장님, 이렇게 오늘 저희 홀라당 양파 탈피기 설치를 해서 이렇게 몇 개 까 보셨는데, 한번 인터넷에서 그 동영상으로 보시다가 이렇게 실질적으로 한번 탈피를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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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보다 훨씬 더 잘 깨끗하게 잘 까지는 것 같아요.
아, 예.
그 전에 썼던 기계들은 로스도 많고 그랬는데 한꺼풀만 벗겨지는 것이 좋네요.
예, 예, 예. 이제 뭐 작업하시는 분들, 저 작업자분들 눈도 안 맵고 껍질도 합으로 다 모이고 이렇게 해서 뿌리 꼭지만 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뿌리 꼭지를 살짝 치면은 뿌리 꼭지도 안 붙어 나오면서 더 깨끗하게 까지니까 더 이제 탈피하는데 효율성이 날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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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네, 맞아요.
예, 하여튼 저희 그 홀라당 양파 탈피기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네.
하여튼간 잘 쓰셔서 <laughs> 군내 정읍시 학생들한테 좋은 양파 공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 양파 탈피기 홀라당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